국민의힘 김영환 전 과기부 장관이 충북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도민의 부름을 받고 출마했다는 그는 당 안팎에서 불거진 반발 여론에 대해선 이해를 구하는 과정을 충분히 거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소라 기자입니다.
김영환 전 장관은 충북에서 나고 자란 충북의 아들이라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지금까지 수도권에서 정치 기반을 다져왔지만 고향을 한시도 잊은 적 없고 중앙정치 무대에서 줄곧 충북 현안을 챙겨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난 대선 승리 뒤 충북에서 패하면 윤석열 정부에 큰 부담이 될 것이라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한 심각한 고민 끝에 충북 출마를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엄청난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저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되었고 어, 충북으로 가야 되겠다는 결심을 내리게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는 이어 경기지사 출마 선언 뒤 열흘도 안 돼 충북으로 선거구를 바꾼 것은 밝힐 수 없는 당 차원의 다양한 요청, 그리고 지역 정치인을 포함한 당원들의 강렬한 요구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런 출마 선거구 변경에 따른 비판과 질책에 대해선 경선 과정에서 충분히 이해를 구하는 과정을 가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경기도 지역구 국회의원 당시 충북이 반발하는 수도권 규제 완화에 적극 나섰다는 비판에 대해선 중요한 건 수도권 규제와 무관하게 충북의 경쟁력을 키우는 일이라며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충북 발전 도구로 써달라고 강조했습니다.
바이오 메디칼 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특장을 가지고 구태여 수도권을 규제하지 않아도 이쪽으로 인재들이 몰려오고 이쪽으로 역량이 강화되는 그런 경쟁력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울로 유학 갔던 아들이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라며 그동안 쌓아온 모든 역량을 충북을 위해 쏟아붓겠다는 김영환 전 장관. 정치 생명 연장을 위한 꼼수 출마라는 당 안팎의 비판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지켜볼 일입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